나는 후드티, 후드 모자 쓰고 싶어. 아, 귀돌이.
귀돌이 하고 싶어.
아, 나는 귀돌이 좀 어렵긴 한데.
응.
근데 후드티도 후드가 좀 큰 걸로 해야지 좀 <clears throat> 넉넉해가지고.
야, 후드티가 왜 후드티인 줄 알아?
왜?
후드를 가리니까 후드티인 거야. 너 후드 가릴 수 있냐? 그걸로?
진짜 짜증나네 이 녀석.
<laughs> 죄송해요, 농담.
와, 여러분 물음표 넘어요.
죄송해요. 죄송해요.
물음표 넘어. 오케이, 다음으로 <laughs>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난 진심으로 후드에서 두개골에 둔 줄 알아. 맞지 않아?
뭐라고?
맞지 않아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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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뭐라고요?
에?
후두요?
아니, 그니까 맞지 않아요? 아, 후드티다. 와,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건 솔직히 좀 괜찮다고 생각해요. 솔직히 외래어잖아요? 아 그래, 야 후드티라고 한 김에 대두티도 만들면 좋겠다.
아, 리코씨.
<laughs> 아 죄송해요.
아니, 머리 한 대 맞고 싶으세요?
네?
아니, 진짜 미쳤나봐!
<laughs>
어떡해!